70대 이상 어르신들께 먼저 말씀드립니다. 몸에 좋다는 말, 그 말이 가장 무서운 독이 되는 순간을 저는 진료실에서 매일 봅니다. 특히 강황입니다. 간에 좋다, 염증에 좋다, 오래 먹으면 약이 된다. 이렇게 믿고 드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병원 침대에 누워 계신 분들을 저는 너무 많이 만났습니다. 얼마 전 제 환자분 중에 김모 어르신 74세 남자분이 계셨습니다. 평생 술도 거의 안 드시고 건강검진에서도 늘 간은 깨끗합니다 라는 말을 듣던 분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피곤하고 소변색이 진해지고 얼굴이 누렇게 변했습니다. 처음엔 나이 탓이라며 참으셨습니다. 알고 보니 6개월 전부터 강황 가루를 하루 3번 밥 숟가락으로 퍼서 드셨습니다. 지인이 간에 최고라고 했다더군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혈액검사에서 간 수치가 정상의 몇 배로 튀어 올랐고 바로 입원하셨습니다. 어르신이 병상에서 제 손을 잡고 하신 말이 아직도 귀에 남아 있습니다. 선생님, 몸에 좋다길래 먹은 건데 왜 이러는 겁니까? 저는 그 질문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무겁습니다. 정말 좋은 마음으로 시작한 일이 왜 이런 결과로 이어졌는지 설명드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70대가 넘으면 간은 젊을 때와 다릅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속은 이미 많이 지쳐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좋다는 이유로 계속 밀어넣으면 어느 순간 조용히 무너집니다. 소리 없이 망가집니다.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이 영상은 겁주려고 만드는 게 아닙니다. 지금이라도 멈추고 기준만 알면 충분히 피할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강황을 어떻게 해야 독이 되지 않는지 제가 의사로서 분명하게 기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가 낯설지 않다면 댓글에 확인 두 글자만 남겨주십시오. 그만큼 중요한 내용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어르신들 혈액 검사지를 들여다보며 가장 자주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이건 병이 문제가 아니라 믿음이 문제구나. 강황으로 간 수치가 올라온 분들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약처럼 정확히 드신 게 아니라 음식처럼 마음 놓고 드셨다는 점입니다.
많은 70대 이상 어르신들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약이 아니라 강황인데요. 바로 여기서부터 위험이 시작됩니다. 약은 설명서를 보고 조심하지만 천연식품이라는 말이 붙는 순간 경계가 풀립니다. 하지만 간 입장에서는 다릅니다. 약이든 건강식품이든 가루든 캡슐이든 간은 똑같이 처리해야 할 일감으로 받아들입니다. 문제는 70대 이후의 간입니다. 젊을 때 간은 밤새워 일해도 다음날 다시 돌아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간세포 수는 줄어들고 해독 속도는 느려집니다. 겉으로는 아무 증상이 없어도 실제로는 여유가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저는 이걸 빈 창고라고 설명드립니다. 겉에서 보면 창고는 그대로 있지만 안에 쌓아둘 공간은 이미 부족한 상태입니다. 이런 간에 강황을 계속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엔 괜찮습니다. 며칠, 몇 주는 아무 일도 없습니다. 그래서 더 무섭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간 수치가 서서히 오르기 시작합니다. 어르신 본인은 모릅니다. 통증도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피로가 심해지고 소변색이 진해지고 얼굴이 누렇게 변합니다. 그때는 이미 간이 이제 더는 못하겠다고 신호를 보내는 단계입니다. 제가 만난 환자분들 중 상당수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루에 조금씩 나눠 먹었어요. 하지만 기준이 문제입니다. 밥 숟가락 한 스푼, 두 스푼이 간에게는 결코 조금이 아닐 수 있습니다. 특히 다른 약을 함께 드시는 분들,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간 부담이 배로 늘어납니다. 강황이 약물 대사를 방해하면서 간은 2배, 3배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강황 자체가 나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나이와 양, 그리고 기간입니다. 이 세 가지가 겹치면 좋다는 음식이 순식간에 독으로 바뀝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제가 간을 무엇에 비유하며 설명하는지, 왜 이런 일이 생기는지 아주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시고 놀라셨다면 댓글에 조심이라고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다음 이야기가 더 중요합니다. 이제부터는 조금 천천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려운 의학 이야기가 아니라 어르신들께서 한 번에 떠올릴 수 있는 그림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간을 설명할 때 항상 오래된 정수기 필터에 비유합니다. 새 정수기는 물을 콸콸 걸러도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30년, 40년 쓴 정수기는 다릅니다. 겉보기엔 멀쩡해 보여도 속 필터는 이미 잔뜩 막혀 있습니다. 70대 이상 어르신들의 간이 바로 그렇습니다. 겉으로는 특별히 아픈 데가 없고 검사도 괜찮았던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수십 년간 술, 약, 음식 찌꺼기를 다 걸러온 상태입니다. 그 위에 강황이라는 또 하나의 짙은 찌꺼기를 계속 붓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강황이 들어오면 간은 그걸 해독하기 위해 필터를 더 세게 돌립니다. 처음엔 잘 돌아갑니다. 물도 나옵니다. 그래서 아무 문제 없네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과정이 계속되면 필터 구멍 사이사이에 노란 찌꺼기가 끼기 시작합니다. 조금씩 아주 조용히 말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가장 안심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어느 날부터 물이 잘 안 내려갑니다. 필터가 버거워지기 시작한 겁니다. 간 수치가 서서히 올라가는데 몸은 아직 크게 아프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 드십니다. 오늘은 좀 피곤하네 정도로 넘기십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필터가 한계에 다다릅니다. 더 이상 걸러내지 못하고 더러운 물이 그대로 넘쳐 흐르는 상태가 됩니다. 이때가 바로 간 수치가 급변하는 시점입니다. 저는 이걸 오래된 하수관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좁아진 관에 진한 기름을 계속 붓는 모습입니다. 처음엔 조금씩 흘러가지만 어느 날 갑자기 꽉 막혀버립니다. 그 순간부터 집 안에 역류가 시작됩니다. 몸에서는 황달, 극심한 피로, 식욕 저하가 나타납니다. 어르신들은 그제서야 뭔가 잘못됐다고 느끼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강황은 혼자 들어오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혈압약, 당뇨약, 관절약을 함께 드십니다. 이 약들 역시 간을 거쳐야 합니다. 그러면 간은 마치 일손이 줄어든 노인에게 갑자기 일을 3배로 맡기는 꼴이 됩니다. 하루 이틀이면 버팁니다. 하지만 몇 달, 몇 년이면 결국 탈이 납니다. 그래서 강황이 무서운 이유는 즉각 쓰러뜨려서가 아닙니다. 조용히 서서히 티 나지 않게 간을 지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마치 오래된 집의 기둥이 속에서부터 썩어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겉에서 보면 멀쩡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주저앉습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어르신들 사이에 퍼진 강황에 대한 대표적인 오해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천연이라 안전하다는 말이 왜 위험한지 제가 직접 본 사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어르신들과 가장 많이 실랑이를 벌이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바로 강황에 대한 오해입니다. 이건 약이 아니잖아요. 가루인데 뭐가 문제예요? 옛날부터 먹던 건데요. 이런 말씀을 정말 많이 듣습니다. 첫 번째 오해입니다. 천연이면 안전하다는 믿음입니다. 저는 이 말을 들을 때마다 이렇게 되묻습니다. 천연 독버섯도 안전합니까? 천연이라는 말은 인공이 아니라는 뜻이지 몸에 무조건 좋다는 뜻은 아닙니다. 강황은 분명 약효가 있는 재료입니다. 약효가 있다는 말은 잘못 쓰면 부작용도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간이 약해진 70대 이후에는 더 그렇습니다. 두 번째 오해는 많이 먹을수록 효과가 좋다는 생각입니다. 제 환자분 중에는 강황차를 하루 종일 물처럼 드신 분도 계셨습니다. 조금씩 나눠 마셨으니 괜찮은 줄 알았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간 입장에서는 하루 종일 쉬지 않고 일을 시킨 셈입니다. 물처럼 들어와도 간은 물로 처리하지 않습니다. 전부 해독해야 할 짐으로 받아들입니다. 세 번째 오해는 가루나 환은 음식이다 라는 믿음입니다. 밥 숟가락으로 페어 드시는 강황 가루, 사실상 농축된 상태입니다. 음식에 살짝 들어가는 강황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저는 이걸 고춧가루에 비유합니다.
국에 한 꼬집 넣는 것과 밥숟가락으로 퍼먹는 건 완전히 다릅니다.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번째로 정말 위험한 오해는 검사 수치가 괜찮았으니 계속 먹어도 된다는 생각입니다. 간은 침묵의 장기입니다. 아프다고 바로 소리치지 않습니다. 수치가 올라가기 전까지는 아무 말도 안 합니다. 그래서 지난번 검사 괜찮았어요 라는 말은 전혀 안전 신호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다음 검사에서 갑자기 튀는 경우를 저는 너무 많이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변 사람 말입니다. 누가 먹고 좋아졌다더라. 이 말이 어르신들 건강을 가장 많이 망칩니다. 그분과 어르신의 나이, 간 상태, 약 복용 여부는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몸은 다 다릅니다. 특히 노년의 간은 복불복이 아닙니다. 관리의 문제입니다. 이제 다음 부분에서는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안전한지 제가 실제 진료실에서 어르신들께 안내하는 기준을 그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메모하셔도 좋습니다. 실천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겁만 주고 끝내면 안 됩니다. 저는 의사로서 하지 마세요보다 이렇게 하십시오를 분명히 알려드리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강황을 완전히 금지해야 하는 분도 있지만 많은 어르신들은 기준만 지키면 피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원칙입니다. 매일 드시지 마십시오. 70대 이후에는 매일이라는 말이 가장 위험합니다. 젊은 간은 회복할 시간이 있지만 노년의 간은 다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렇게 권합니다. 강황을 드신다면 연속으로 3일 이상 드시지 마십시오. 최소한 며칠은 쉬어야 합니다. 간도 숨 쉴 시간이 필요합니다. 정수기 필터도 계속 쓰면 막히듯 간도 쉬어야 합니다. 두 번째 원칙입니다. 양은 밥숟가락이 아니라 티스푼 기준입니다. 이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놀라십니다. 밥숟가락으로 퍼 드시는 분들 사실상 과용입니다. 특히 강황 가루는 농축된 상태입니다. 제가 권하는 기준은 아주 소량입니다. 음식에 살짝 들어가는 정도, 맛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적어서 효과 있나요? 라고 물으시지만 노년의 몸에는 그 정도로도 충분히 자극이 됩니다. 세 번째 원칙입니다.
약을 드시는 날에는 강황을 피하십시오. 혈압약, 당뇨약, 콜레스테롤약, 관절약. 이 중 하나라도 드신다면 같은 날 강황을 추가로 넣지 마십시오. 간은 하루 처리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저는 이걸 하루 일당이라고 설명합니다. 이미 약으로 일당을 채웠다면 강황은 초과 근무가 됩니다. 초과 근무가 반복되면 탈이 납니다. 네 번째 원칙입니다. 이런 신호가 있으면 즉시 중단하십시오. 피로가 갑자기 심해진다. 소변색이 진해진다. 입맛이 떨어진다. 얼굴이나 눈이 노래 보인다. 이 중 하나라도 느껴지면 조금만 줄여야지가 아니라 즉시 중단입니다. 그리고 병원에서 간 수치를 확인하십시오. 저는 이 신호를 간의 구조 요청이라고 설명드립니다. 무시하면 안 됩니다. 다섯 번째 원칙입니다. 정기검사 없이 장기 복용은 절대 금물입니다. 강황을 몇 달 이상 드시고 싶다면 반드시 중간에 간 수치를 확인해야 합니다. 괜찮았다고 계속 가는 게 아니라 확인하면서 가야 합니다. 이건 겁이 아니라 안전벨트입니다. 안전벨트 매고 운전한다고 겁쟁이가 되는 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건강은 더하는 게 아니라 덜어내는 것에서 지켜질 때가 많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은 욕심을 싫어합니다. 저는 어르신들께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좋다는 것 하나 빼는 게 병원 한 번 덜 오는 길입니다. 다음 마지막 부분에서는 지금까지 들은 이야기를 어떻게 마음에 담고 편안하게 실천할지, 그리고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신 어르신들께 먼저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겁나셨다면 그건 정상입니다. 저는 일부러 무섭게 말씀드린 겁니다. 겁을 주고 싶어서가 아니라 지금이라도 멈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진짜 위험한 건 아무 말도 안 하고 계속 믿고 드시는 겁니다. 나이가 든다는 건 병이 아니라 몸의 사용 설명서가 바뀌는 일입니다. 70대 이후에 간은 젊을 때와 다르게 다뤄야 합니다. 더 조심해야 하고 더 쉬게 해줘야 합니다. 이건 약해졌다는 뜻이 아니라 오래 써온 만큼 배려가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수십 년을 함께 일해온 간을 노고가 쌓인 장기라고 부릅니다. 강황 이야기를 하면서도 저는 한 번도 어르신이 잘못하셨다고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가족 생각하고 병원 덜 가고 싶어서 약에 의존하고 싶지 않아서 선택하신 겁니다. 그 마음을 저는 누구보다 잘 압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준을 드린 겁니다. 무조건 끊으라는 말이 아니라 몸이 감당할 수 있는 선을 넘지 말자는 이야기입니다. 이미 강황을 드시고 계셨던 분들도 괜찮습니다. 오늘 이 영상 이후로만 바꾸시면 됩니다. 당장 중단하고 몸 상태를 살피고 필요하면 검사하고 다시는 좋다니까 라는 말 하나로 결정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그걸로 충분합니다. 간은 생각보다 회복력이 있습니다. 단, 시간을 주면 그렇습니다. 제가 의사로서 가장 바라는 노후는 오래 사는 노후가 아니라 병원 침대에서 후회하지 않는 노후입니다. 그때 그만둘 걸이라는 말만큼 가슴 아픈 말이 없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셨다면 이미 한 발 앞서 계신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가족이나 친구에게 꼭 한 번만 보내주십시오. 말로 설명하지 마시고 그냥 보내주시면 됩니다. 누군가의 간을, 누군가의 병원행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마음속으로 조심하겠다 라고 생각하셨다면 댓글에 숫자 1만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저는 그 숫자를 볼 때마다 오늘도 한 분의 간을 지켰다고 생각하겠습니다.